뒤에서 상기하세요. 앞으로 오지 마세요. 우관님도 좀 빠지세요. 바닥 피하시고요. 네. 코치님 앞으로 좀 나오시고요.
너 죽이고 없어,
나올 드시고 차단하면서 딜 시작할게요. 네, 6중첩. 기라성님 앞으로 좀 나오시고요. 네. 다꾸님이 다시 약을 먹어주세요. 영혼 나왔네요. 12중첩. 수명님 앞으로 나오시고요. 바닥 조심하세요. 피 많이 나기 시작하죠. 좀 있으면 원킬 나요. 바닥 피하는 건 기본이에요, 기본.
그걸
20중첩. 수명님 앞으로 나오시고요. 수명님이 약을 드시고요. 네. 25중첩 리셋할게요. 근들분들 빠지시고요. 용주골님도 빠지시고 준비할게요. 체포의 존재. 체포의 존재. 수명님 생존기 광역 빠르게 쳐서 쫄 잡을게요. 쫄 쪽 광역.
오늘 제 친구
유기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. 다꾸님 약을 먹을게요. 아, 도발 한 번만 더 써주세요. 제가 바로 도발 썼어요. 네, 도발 됐고요. 맘마이트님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요. 쫄 나왔네요. 폭발 차단. 네, 차단 다시 볼게요.
네, 2번 차단조 다음 거 할게요. 2번 차단조. 15중첩. 2번, 네. 다시 1번 할게요. 18중첩. 채영언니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요. 2번 차단조 볼게요. 스맹님 1. 제가 먹었어요. 다시 도발할게요. 강제 도발. 차단 맞고요. 리셋 한번 갈게요. 리셋. 마지막 리셋 할게요. 이거. 빠져주시고요. 체포의 존재 준비해주세요. 체포의 존재. 피 많이 나는 분은 생존기 넣어주세요. 스밍님 생존기 넣어주세요. 네, 스밍님 도발 한번 써주세요, 보스. 바닥 피하시고요. 제피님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. 네, 끝까지 잡을게요. 무관님 또 앞으로 나와주시고, 예, 쩌락을 박근님이 잡아만 주세요. 보스 딜 할게요. 차단만 보면서.